안녕, 오늘은 르세라핌 앨범을 한번 터보고 포카 포장까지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르세라핌 앨범을 터볼게요. 제가 위에 그 뭐지? 그건 다 떼가지고 주워놨고 이렇게 바로 터볼게요. 슉. 어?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제가 이거 생일 선물을 받았는데 아직까지 못 터가지고. 슉, 슉. 와, 이렇게 들어있네. 르세라핌 앨범 제가 처음 사봐가지고 아이브 앨범은 제가 엄청 많이 사봤는데. 자, 슉. 자, 일단 이게 포카인 것 같고요. 이거는 우와, 음, 이런 게 나왔어요. 얘는 단체. 이거는 씨디인데 씨디는 굳이 안 꺼내봐도 알고 르세라핌 스티커. 이거 포스터는 과연 둔, 두둔. 오, 단체가 나왔네요. 오, 잠깐만. <laughs> 이게 인식이 되네. 신기하구만. 자, 일단 그러면은 이건 다 내려놓고 르세라핌 앨범 구경을 일단 해볼게요. 오, 이렇게 이렇게 생겼. 똑같긴 한데 <gasps> 채원! 채원! 오, 채원? 오, 이거는 그, 가. 이렇게 일단 대충 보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포카인데, 포카를 트고 그 포장할까요? 아니면은 바로 넣을까요? 아, 포카를 까고 해달라고요? 아, 알았습니다. 그러면은 네, 또 그렇게. 과연 포카는 여러분이 먼저 봐주세요. 누구예요? 하나, 둘, 셋! 어, 거꾸로 들고 있었네? 어, 얘는 뭐지? 윤진인가? 윤진이? 윤진이 닮았는데. 윤진이 같아요. 아무리 봐도. 윤진이 같고, 자, 이건 덤으로 또 넣어드리죠. 이건 제가 책 사면은 있는 건데, 이건 덤으로 넣어드리고, 이 포카는 다시 여기에 슉 넣어주고, 여기 너무 안 돼. 됐다. 자, 이 정도면 뭐 깔끔한 정도죠? 이 르세라핌 이거까지. 자, 이 포카를 여기에 다시 여기에 이 봉투에 넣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에스, 이에스티피인데 이거는 구매할, 아니, 그냥 남은 게 이거밖에 없어서 일단 이걸로 놓고, 제가 좀 덤을 준비했죠. 뭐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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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애의 포카인데 한 장 더 드릴까요? 그냥 아이브 포카를 드릴게요. 음, 근데 저는 이설 아이브에서 가장 좋아하거든요. 근데 구독자님들은 뭐를 가장 좋아하세요? 아이브 중에서? 일단 핑크머리 레이 한 개 넣어줄게요. 핑크머리 레이하고 이거는 레이 다시 넣어볼게요. 이렇게 가면 여기가 없어졌네요. 괜찮아요 뭐. 이렇게 하고 최애할 포카를 네, 슬리브에 슉 넣어주면 슉슉슉. 정말 지금 그 뭐지? 어쨌든 탑로더, 탑로더가 없어가지고 오늘 슬리브만 넣고 포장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앨범에 뭐 이런 것도 같이 들어있었으니까 그 포스터는 너무 커서 못 넣고 이것도 안 넣어지네. 그만 안 돼. 음, 또 드릴 게 있나? 이서 앨범은 안 되고. 혹시 님들 이런 돔송 좋아하세요? 돔송? 저는 이런 돔송에 산리오 돔송 이런 거예요. 산리오 돔송과 저와 친구에게 산리오 돔송 거래해서 이런 스티커들을 얻었는데 이건 아니고. 자, 처음에 일단 자랑을 좀. 오, 묶어주겠다. 그러면은 안녕. 자, 포카 포장은 여기까지. 안녕. 아, 구독, 좋아요 꾹꾹. 안녕.